한 주먹만 까는 이유가 있었군요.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나를 욕하는 거, 내 부모를 욕하는 거는 참을 수 있어요. 근데 나의 조국을, 우리의 국가를, 우리 국민들을, 개돼지들이자 소시민, 소상공인 이 개돼지들을 욕보이는 것은 참지를 못한다라는 것이지. 그게 문제야. 누가 다들 어제부터 뭐 김건우 편을 너무 많이 든다 그러는데, 아니 그러면 내가 말했잖아. 그 사람이 김건우가 우리 부모 욕한 것도 아니고 그래도 죄 지은 것도 아닌데 여러분들만 해도 뒤지게 까고 있는데 뭐 나까지 뭐 같이 나서서 무슨 돌아다니면서 까달라는 거야? 확성기 들고 광화문 나가서. 이준호 형님은 지금은 이제 좋게 잘 끝냈지만 이준호도 나 욕 안 했잖아 이러는데 내가 소고기를 사 먹었잖아. 명분에 대해서 얘기해줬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봤다시피 거기 올림피아 조명이 동영상으로 봤을 때 개쓰레기야. 진짜로 악랄하게 좋지 않은 이상은 안 보여요. 그래서 국내 선수 중에 근육이 보이는 거는 아 그냥 운동 좀 했구나 많이 이런 정도로 느끼는 건 박재훈밖에 없었어. 근육의 선명도가 보이는 사람은 그냥 재훈이밖에 없더라. 이윤성이랑 이윤성도 좋더라. 윤성이는 그러니까 이번에 신기하게 불렀는데 나갔어. 그러니까 심판이 야 윤성아 너 잘 지내냐? 너 잠깐 일로 나와봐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윤성이가 보청기를 꼈는지 나가더라. 그리고 이 가 그 이번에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남을 부르는데도 계속 움찔움찔 하더라고. 움찔움찔. 아니 그러니까 윤성이가 지를 부르는 게 아니야. 근데 이 새끼 영어가 워낙 안 되니까 외국인을 부르고 몽골을 부르고 징기스칸을 부르고 태국을 불러도 캄보디아를 불러도 지가 움찔움찔 계속 나가렸다가 말았다가 나가려고 그랬다가 말았다가 요거를 요짓을 계속 하더라고. 근데 막 볼륨감이나 컨디션이나 스킨은 뒤지더라. 야 physique가 80명인가 나왔고 7개 콜인가 있었는데 걔가 세컨 콜한 거면은 잘한 거지. 역사상 physique에서 대단한 그걸 쓴 거지. 그다음 민수는 그냥 뭐 인플루언서니까 그냥 또 넷플릭스 나가면 되고, 그래서 욕 안 먹었고 또 재팬 프로 때 괜찮았으니까 민수는 그냥 넷플릭서라고 생각하면 돼. 아 저 사람은 넷플릭서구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튜버. 그렇게 보면 되니까 그냥 출전한 것만 해도 응원해줘야지. 그러니까 얘는 인스타 릴스가 주종목이야. 그러니까 이제 성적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뭐라고 하지 말라고. 김강민도 넷플릭서임 이러는데 강민이는 이제 연예계로 뻗어나가려고 하는 약간 유튜버 겸 연예인이죠. 그렇게 가려고 하는 거지. 프로카드는 이제 그 기본 명분상 딴 거고, 이제 올림피아를 나갈까 말까는 활동력, 앞으로 뭐 드라마라든지 활동하는 방향에 있어서 바빠지면 안 나가고 안 바쁘면 나가고 이런 식이지. 그래서 현재 이윤성이 그 다음에 박지훈이만 경쟁이 가능했던 거예요. 그리고 내가 방지훈이는 안 된다고 했잖아. 뭐 윤수민, 최한진, 뭐 저 이현석이 이런 애들은 생각도 하지 말라고 했고, 여러분들은 방지훈 된다 그랬는데 내가 안 된다고 했잖아. 강도가 아예 없고 다리가 너무 얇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지훈이는 약간 작은 웨슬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웨슬리가 이번에 보니까 황철순보다 다리 더 얇더라고요. 황철순 형보다. 이용승 정도 되더라고 다리가. 그러니까 상체를 황철순 형보다 더 크게 만들어 놓고 다리를 이용승보다 더 얇게 만들어 놨으니 웨슬리가 말이 안 되는 몸이더라고. 근데 지훈이가 가면 갈수록 다리가 얇아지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방지훈이 트렁크를 여러분 보면은 모든 클피 선수가 모두가 다 여기까지 걷어. 힙이 보이게 삼각 트렁크를 다 걷었단 말이야. 모든 전체급 classic physique 80명 전체 중에 엉덩이를 안 걷고 엉덩이를 풍만하게 다 가리고 있는, 일부러 접혀있는 것까지 늘려서 옆으로 빼서 사이즈를 세 사이즈 크게 입어서 둔부를 가린 사람은, 가린 선수는 방지훈밖에 없었어요. 보니까 둔부가 안 나왔더라고. 그러니까 햄스트링이랑 둔부 내가 가리려고 반바지 입는 거 맞다고 했잖아요. 이번에 확실했어. 클피 대회에서 둔부를 트렁크 세 사이즈를 up해가지고 아예 덮어버려가지고 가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좋은 부위는 가리겠다 이거야. 이해되죠? 로건도 저렇게 입음. 아, 로건은 그냥 개떡이잖아. 다리가 존나 얇고 안 갈라지고 둔근도 개떡이고. 그 로건은 뭐 박재훈한테 그거 악수 신청했는데 안 해주는 거 보니까 더만. 아니, 그런 병은 얘기하지 말고. 쉐입만 보면 방키가 박재훈보다 더 좋나요? 이러는데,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클피 선수 전체 모두가 다 박재훈보다 좋아요. 생강이던 PCA든 나바던 박재훈보다 쉐입 안 좋은 애가 몇 명이나 돼. 재훈이 쉐입은 안 좋아요. 다른 걸로 이기는 거지. 쉐입이 좋아봤자 씨름 선수, 스모 선수 개떡에다가 강도 아예 없고 다이어트도 못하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이해돼? 엉덩이를 이렇게 하는 classic physique는 없어. 근데 이게 죄는 아니에요. 잘못은 아니야. 근데 엉덩이를 못 만든 것 뿐이지. 그리고 뒷다리를 짤 때 다리가 너무 얇아 보여. 앞다리에서는 다리가 덜 얇아 보이거든. 근데 근손실을 많이 보긴 했어요. 한창 좋을 때보다 다리가 존나 많이 빠지긴 했어. 근데 그 부위가 빠진다는 거는 그 부위의 강도가 약하다는 거지. 재훈이는 아무리 빼도 다리가 얇아지는 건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체중을 많이 내려도 유튜브 찍을 때 105kg였는데 107kg였는데 97kg가 되는데 다리가 더 두꺼워지면 더 두꺼워졌지 얇아진 적은 없어요. 그게 강도 차이예요. 훈련의 강도에서 비교가 안 될 정도의 하드코어적인 강도와 데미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윤성이랑 내가 박재훈은 대단한 게, 아니 그러니까 80명이 나왔으면 선수가 걔네가 그냥 IFBB 프로가 아니라 프로쇼에서 1등한, 그러니까 올림피아에 출전만 해도 뒤지는 거란 말이에요 요즘은. 근데 프로쇼를 1등한 애들을 뒤에 60명 이상 제낀 거란 말이지. 한 65명인가 60명 제낀 거란 말이지. 그게 대단한 거예요. 윤성이랑 재훈이는 진짜 대단한 거야. 동양인들도 많이 없잖아요. 와, 이윤성이랑 재훈이는 진짜 경쟁이 된다는 게 진짜 대단하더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보면은 이윤성이가 몸이 뒤졌어 이번에. 존나 이쁘고 빵빵해. 야, 이 친구는 그러니까 고막만 깨끗하면 앞으로도 등수를 낼 거야. 아니 졸라 빵빵해. 근데 배때지 봐봐. 외복사근하고 컨디셔닝 피부 봐봐. 대가리 작고 체형 뒤져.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예요. 민수는 좀 빵빵했는데 스킨이 별로였고, 이준호 형님도 좀 빵빵한데 드라이하진 않았고, 최봉석 형님은 드라이한데 빵빵하진 않고 볼륨감이나 돌출감은 약한데 그런 거를 적절하게 다 합쳐놓은 애가 얘야 지금. 아, 윤성이 이 새끼 진짜 기특하네.
최한진 선수가 내추럴의 희망이냐? 글쎄요. 뭐 경쟁은 안 되잖아. 근데 이제 내추럴이 그냥 나갔다라는 어떤 좋은 영향력으로 그 정도로 만족해야죠. 그리고 김종국이랑 같이 다니고 마선우랑 같이 영상을 찍고 있고 내추럴로 컨셉을 잡고 있고 그걸로 거기 나가서 참가를 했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움직여야지. 좋은 영향력이 하나도 없는데 이러는데 아니지. 개돼지들에게 내추럴로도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구나라는 헛된 희망을 주잖아. 그러면서 10년 20년 내추럴로 운동하면서 나도 저렇게 운동하면 언젠가 될 수 있겠지라는 개돼지들에게 소재를 줬잖아요. 그들의 20년의 세월을 갉아먹을 수 있는 영향력을 줬잖아. 최한진이 숀리 제자임 이러는데 그러면 사이클 존 탔겠네. 숀리 바이크 입 탔겠네. 오토바이 선수겠구만. 김건우 갑자기 일들이 왜 이렇게 터지는 거임 이러는데 내가 말했잖아. 사람이 약한 모습을 보이고 여론이 안 좋고 지지율이 떨어지고 민심이 안 좋으면 민심이 천심이라 그랬어요. 민심을 잃어버리면 지지율이 떨어지면 여러 가지 숨어있던 개 돼지들, 유치원, 초등학생, 대학교 성인이 돼서 나랑 만났었던 개 돼지들이 모두 나를 음해를 하고 공격을 하고 찾아오기 시작해. 운지기도 어때요? 평생 동안 자기의 친구가 친구 집에 드나들던 치부를 말하지 않았어. 왜냐? 민심이 좋으니까 내 말을 안 믿을 것 같거든. 하지만 지지율이 떨어지고 운지기의 테슬라, 운지기의 음주운전 여러 가지가 알려지고 나서 갑자기 친구 집 패티시를 공개하기 시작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한 가지에서 공격을 받고 지지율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 국민들은 가만히 있질 않아요. 내 얘기를 했잖아. 한주먹 같은 도 나만 욕하고 우리 부모만 욕하면 내가 참어. 하지만 우리 국민들과 소시민 소상공인 개 돼지들을 어마어마하게 욕하고 패드립을 했기 때문에 그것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